안녕하세요. 마늘밭에 왔습니다. 시월 삼일에 심은 대서마늘이에요. 이렇게 보면 잎사귀가 네 장, 다섯 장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이제 삼 주가 지났는데요. 제가 이틀 전에 좀 이쪽을 살펴봤거든요. 그런데 빠져있는 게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얼른 다시 보충해서 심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다시 마늘밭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나오는 것도 있고요. 지금 뒤늦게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빠져있는 것도 있어요. 어서 보충해줘야 얘네들이 또 같이 자라기 때문에 제가, 어, 좀 살펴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마늘을 조금 더 보충해서 심으려고, 어, 종자 남았던 거 작은 거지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면 마늘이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싹이 좀 많이 나온 것도 있고 또 늦게 나온 것도 있고 뭐 아직 나오지 않은 것들도 이렇게 많아요. 한번 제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보충해 줄 건 보충해 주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보니까 잎사귀가 방향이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도 그러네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있더라고요. 한번 제가 요 한 줄만 쭉 가볼게요. 이렇게 안 나와 있는 거 지금 예, 뭔가 사연이 있어요, 얘네들은. 그래서 지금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이 좀 달라서 초기 비닐 구멍, 예, 이 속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고요. 또 어쩌다 보니까 막 새 구멍이 한꺼번에 쭉 빠져서 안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펴보니, 그러니까 파보니까 아예 빠져 있는 게 있는 거 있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뿌리가 위를 향하고 있어요. 예, 옆으로 누워 있는데 뿌리가 먼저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건 또 만져줘야 돼서 제가 좀 볼게요. 자, 이 한 줄에도 요거 하나, 둘, 셋, 요거 넷. 자, 한 줄을 살펴보니까요. 한 줄에 하나, 두 개 정도는 이렇게 아직도 싹이 안 나와 있지 뭐예요. 요렇게요. 자, 한 줄만 한번 쭉 보고 있는데 정말 베테랑급이거든요. 베테랑급 우리 아주머니들이 심어주셨는데 품앗이로요. 근데 이렇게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얘한테 문제가 있든지 아니면 방향이 좀 다르든지. 얘는 한번 볼게요. 얘는 아예 거꾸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걸 누가 심더라도 이런 실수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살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요. 자, 오, 여기는 한 줄에 아무 일 없이 다 나왔네요. 자, 여기도요. 네, 이래야죠. 이렇게 한 줄에 아무도 그냥 빠짐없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된 게 있어요. 자, 얘는 나오다 그러니까 땅 속에 들어가지를 못하다 보니까 싹이 안 나왔나요? 아예 촉을 못 올렸습니다. 자, 얘는 옆으로 들어갔네요. 우리가 백 개면 한 접이잖아요. 얘 거꾸로예요. 백 개면 한 접인데 지금 한 줄에 하나나 두 개 정도씩 이렇게 못 올라왔다고 생각하면 나중에 수확할 때 수확량이 차이가 엄청나겠죠? 이 작업은 꼭 해줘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그래도 너무 늦지 않게 싹들이 이렇게 거의 다 올라왔는데 아직 못 알, 아직 못 올라온 게 있다 할 때는 여러분 꼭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얕게 있는 건 한 번 더 깊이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흙이 지금 조금 말라있기도 해요. 이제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일찍 이렇게 파볼 수도 없는 게 아직 싹이 늦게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다려주느라고 한 삼 주 동안은 그냥 뒀습니다. 근데 이제 나올 건 거의 다 지금 싹이 나오거든요. 얘 보세요. 얘 또 거꾸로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마늘 농사 계속 지으시던 베테랑 분들이세요. 근데 일부러가 아니어도 이렇게 실수로 잘못 심겨지는 것들이 꽤 있답니다. 자, 얘는 왜 그럴까요? 자, 얘는 어? 잠깐 이상하게 생겼다. 얘는 옆으로 누워서 예, 싹을 올리지를 못했어요. 자, 그 다음에 심다가 이렇게 떨어진 거, 요건 하나 그냥 빼서 갖고 있다가 빈자리에 심어주면 돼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는 옆으로. 자, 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안 나온 게 있는 요즘, 예, 요때쯤에는 여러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 한번 공급해주면 더 좋다고 해요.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이제 비가 충분하지 않으면 물을 더 이렇게 스프링클러 돌려가지고 예, 물 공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늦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미리 막 파보지는 못했고요. 지금은 거의 다 나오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한 삼 주 됐을 때쯤 또는, 어, 이렇게 싹들이 다 나왔을 때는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 마늘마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대서마늘 같은 경우는 심고 한 열흘이면 바로 싹이 다 올라와요. 그런데, 어, 홍산 마늘은 좀 늦고요. 그 다음에 육종 마늘은 뭐 아직 나오지 않은 것들이 거의 다예요. 자, 여기는 왜 빠졌을까요? 자, 여기는 없어요. 일부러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빠지는 것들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왜 안 나왔을까요? 오, 여기도 없어요. 아, 이런 경우는 이제 자리를 옮기다가 아예 빼먹은 경우죠. 벌써 다섯 개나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보충을 안 해주면 수확할 때 수확량이 차이가 꽤 난다는 거죠. 그래서 살펴보고 빠진 곳은 다시 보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분명히 마늘 껍질이 보이는데, 자, 어, 여기 있어요. 누워 있었고 싹이 옆으로 갔네요. 자, 제대로 자리를 잡아줘야겠죠. 지금 뭐 한창 들깨도 털고 있고 뭐 고구마 수확도 하고 있고 콩 수확도 하고 엄청 바빠요. 지금 마늘밭에도 이렇게 한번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 자, 이제 나오는 것도 있고요. 자, 여기는 왜 없을까? 자, 여기 싹이 다른 데로 가 있고 또 마늘이 누워 있었어요. 여기도 볼게요. 자, 싹이 이렇게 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잘 하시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지는 곳들이 있답니다. 여기 빠지고, 오, 여기도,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 여기 지금 여섯 개 빠지고요. 바로 여기서도 다섯 개가 빠졌거든요. 제가 불과 지금, 음, 살펴본 게 요만큼이에요. 지금 십 분도 안 되는데 이렇게나 많이 빠졌어요. 제가 조금 부지런히 마늘 좀 살펴보고 또 빈 데는 채워서 넣을게요. 자, 다시 가서 넣어야겠습니다. 자, 아이고 너무 조금 갖고 온 것 같기도 한데요. 예, 마늘 종자를 너무 조금 갖고 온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부지런히 비어있는 데는 집어 넣겠습니다. 자, 여기는 왜 안 나왔나? 아, 여기요. 여기 이렇게 보면, 자, 여기는 왜 안 나왔냐면, 에쿠, 옆으로 누워 있었고 방향이 좀 달랐어요. 자, 비어 있었던 데다가 제가 넣을게요. 자, 조금 이제는 조금 이렇게 똑바로 세워서 넣어야겠어요. 여기도 싹이 보이죠? 뿌리도 보이고. 이렇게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바로 잡아서 넣어주고, 여기도 불과 조금, 그야말로 조금 살펴봤는데, 아유, 빈대가 막 있네요. 여기는 여기도 비었고요. 자, 싹이 빨리 나는 건 이렇게 심지 않았어도 싹이 났어요. 이렇게요. 자, 여기 가볼게요. 자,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반, 반을 보면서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싹이 두 개 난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캐보면 하나인 게 많아요. 이렇게 하나요. 근데 두 개였는데, 그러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하나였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는 싹이 두 개가 난 거예요.
자, 요런 거는 뽑아서 하나 빈자리에다 심어주면 좋습니다. 얘는 있어요. 여기에도 두 개예요. 아니, 여기는 싹이 세 개나 되네요. 자, 여기 그냥 펴볼게요. 이렇게 쌍둥이나 세 쌍둥이가 있으면요, 서로 못 커요. 그리고 모양도 안 예쁘고요. 이게 딱 보면은 하나죠. 하나인데 사실은 여기 싹이 세 개가 나는 게 있었던 거죠. 이건 그냥 빼는 게 좋아요. 자, 요걸 다시 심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볼게요. 쭉 가서, 자, 이쪽 칸에서는 빠진 게, 아, 여기요. 어휴, 세상에. 글쎄. 이렇게 한꺼번에 다섯 개 이렇게 통째로 빼먹기도 한다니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요. 아우, 여기는 여섯 개를, <laughs> 여섯 개를 한꺼번에나 빼먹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예, 똑바로 세워야 이게 마늘싹이 똑바로 나와요. 생각보다는 지금 빈 데가 너무 많은데요. 자, 여기는 왜 그랬을까? 여기는 있어요. 여기는 있네요. 싹이 똑바로 못 나왔어요. 자, 다시요. 한번 가볼게요. 빈 데를 찾아서 제대로 심어줘야 이제 우리가 봄에 마늘 수확할 때요. 이게 마늘 한 통이 되잖아요. 지금 요거 하나 심으면 잘 심어줘야 됩니다. 자, 어디 볼까요? 빠진 데가 있나? 자, 여기 한번 보자. 여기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볼게요. 이야, 이렇게 쭈루룩 빈 데가 있다니까요. 여기 없고요. 여기 없고요. 여기 없고요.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빼먹고 그냥 넘어가는 게 있는 거죠. 만약에 이게 그냥 빈탕으로 내년 봄에 있다면 추수할 게 없잖아요. 벌써 이렇게 요 줄, 한 줄로 돼 있는 걸 제가 지금 잠깐 동안에 세 군데를 봤거든요.
다시 심어야겠죠? 자, 여기요. 여기는 아직 마늘이 있어요. 싹이 늦게 나오는 지각생이네요. <laughs> 다른 건 다 나왔는데 왜 좀 늦게 나오냐. 자, 여기 또요. 아니, 이건 좀, 아, 이건 좀 너무했는데요. 여기 봐봐요. 벌써 이렇게 네 번째가 쭈루룩 빈탕이에요. 요건 다시 심어주면 되고요. 자, 마늘 싹이 예쁘게 안 나온 것부터 꺼집어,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비었어요. 심어주면 돼요. 자, 여기는 이렇게 누웠네요. 여기 싹 제대로 꺼내줘야 되고요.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데가 있어요. 세 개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종자 선별할 때 잘해줘야 돼요. 하나 같은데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 봐요. 여기는 지금 쉽게 떨어지죠. 하나만 심어야 얘가 커요. 모양도 이쁘고요. 근데 여기랑 여기랑은 지금 또 두 개씩 났네요. 아, 여기도 떨어져요. 자, 떨어지는 건 뽑아주면 돼요. 자, 하나만 있어야 제대로 크기가 큰답니다. 자, 요건 어떻게 됐을까? 요거도 나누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요. 다 뽑으면 뿌리가 상할까봐 제가 하나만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 같은데 두 개인 건 크지가 않아요. 하나만 넣고 크라고 둘게요. 자, 여기는 예, 여기도 두 개네. 자, 그렇지만 여기는 하나는 뺄 수가 있어요. 쉽게 떨어지는 곳인데 심으면서 세심하게 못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여기를 빼주고요. 여기요. 자, 싹이 이렇게 마늘 싹이 나요. 다시 심어주면 돼요. 자, 볼게요. 여기는 왜 안 나왔을까? 여기요. 누웠어요. 누워서 싹이 이렇게 났어요. 자, 싹이 이렇게 거의 다 나왔다 싶을 때는요, 여러분 반드시 꼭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빈 채로 또는 싹이 이 속으로 들어가 있는 채로 얘네들이 큰다고 생각해봐요. 손해가 얼마나 많을까요?
조금 돌아봤는데도 시간이 지금 엄청 걸리고 있네요. 자, 두 개가 있는 것도 있어요. 요렇게요. 이런 건 그냥 주워가고, 자, 여기 방향을 좀 틀어줘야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싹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너도 옆으로 들어갔었구나. 자, 이렇게 얕게 심겨져 있는 건 한 번 더 꼭 눌러줘서 좀 덮어주면 좋겠네요. 자, 이것도 좀 얕아요. 자, 여기 빈 데다가 아까 뽑았던 거 이렇게 한번 심어볼게요. 이렇게 땅 흙이 축축하고 부드러워서 그냥 심어도 쏙 들어가요. 그 다음에 제가 펴보았기 때문에 아까 여기를 파보았잖아요. 그래서 돼요. 자, 이런 건 너무 얕아요. 뿌리를 이렇게 아래로 쭉 뻗을 수 있게 깊이 넣어줘요. 자, 여기 빈탕인데도 심어줄게요. 뿌리가 아래로 가게 해서, 자, 이렇게 또 심고 또 심고. 자, 여기는 나오고 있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마늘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비어있는 곳은 다시 보식하고요. 또 싹이 안으로 들어간 건 꺼내주세요. 그리고 이게 수분이 부족하면 물 공급해주고요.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